오늘은 제가 고가의 집, 무려 40억 원에 달하는 이제 그런 고가의 집이 하나가 나와서 한번 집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장소는 바로 Chatswood. 아마 시드니에 사시는 분들이라면은 다 알 거예요. 이 채스우드라는 동네가 그 중국말을 쓰는 뭐 Cantonese, Mandarin 쓰는 그 비율이 한 33% 인구 중에서 그 정도 비율이 그 중국어를 쓰는 거예요. 그만큼 여기에 중국 사람들이 꽉 잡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집을 중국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늘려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채스우드라고 하면은 이런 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 중국 사람들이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용의 머리에 해당되는 부분이라 그러네요. 뭐 정확히 나는 모르겠어. 그 채스우드도 두 지역으로 나눠져요. East side, West side인데 West는 West를 거쳐서 North Ryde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산악지대 이런 걸 끼고 있으니까 이제 지대가 좀 이제 불안정하죠. 이렇게 막 경사도 있고 집값이 싼 편이고, East side 쪽이 집값이 높은 이유가 그 웨스트필드를 끼고 있고 역이나 이런 부분들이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East 쪽이 집값이 좀 이제 West보다는 높다라는 거. 저기부터 시작되는 하우스들이 집값이 되게 비싸요. 땅값 자체가 비싸요. 한 2달 전에 auction을 한번 내가 놀러 왔었는데, 와, 저 진짜 허물어져 가는 집인데 5.7에 팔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5.7 million. 시작이 그냥 4.5에 시작을 하더라고. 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산악지대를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길가 바로 옆에 있는 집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위로 올라가야 되죠. 이 주차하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오기도 힘들고. 같은 동네라고 해서 집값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사람이라는 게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편리해지고 싶은 거. 저런 그 산비탈이 있는 곳에서 내가 장을 봐가지고 아니면 집 앞에 나가는데 심리적으로 조금 이제 뭐랄까 안정감을 주진 않는 것 같아. 아무래도 이제 평지가 있는 이런 곳들을 선호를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East 쪽이 집값이 좀 많이 비싸게 형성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실제로 중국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나 집 샀어 이러면은 채스우드를 잘 아는 사람은 야, 그거 East야 West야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로 집값이 West는 좀 저렴할 텐데 이런 그 인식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얼마 정도 차이가 나요?
이제 모든 거는 집의 컨디션에 따라 다르겠죠. 근데 대체적으로 한 1 million까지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산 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그 waste한 땅을 가진 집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뒷마당이 뭐 숲으로 돼 있다. 그거는 실제로 못 쓰는 땅이에요. 내가 집을 지을 수도 없고 생활할 수가 없고, 이제 그런 땅들이 채스우드에도 있고 혼스비나 이런 산악지대가 있는 곳을 가면은 그런 경향지들이 보여요.
와, 제가 거짓말처럼 비가 그냥 다 사라졌네. 나는 이 집 볼 때마다 교회가 생각나. 왜냐면은 지붕 자체가 되게 높고 솔직히 저기다 십자가 하나만 박아 놓으면은 그냥 교회야, church. 그럼 집 한번 보여줄게요. 이 PD 한번 보러 가죠. 내가 교회 갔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집 입구예요, 로비. 그리고 계단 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1층, 2층, 3층, 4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지금부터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 한번 봐봐요. 정말 높은 실링이에요. 예전에 여기를 그 집 건물을 짓는 사람이 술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바 같은 거 넣었죠. 여기 친구들 불러가지고 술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놀기 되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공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보면은 이 집을 디자인했던 사람은 남자. 그리고 여기서 술을 마시고 이제 손님들이 잘 수 있는 이 공간, 게스트 쓸 수 있겠죠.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요런 공간들이 다이닝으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이에요. 보는 것처럼 이제 가구가 세팅이 다 돼 있죠. 예, 뭐 쓰기 나름이지만 여기를 다이닝으로 쓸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 또 다른 요런 넓은 공간들이 또 있어요. 여기는 용도 자체가 뒷마당에서 이제 그 수영이나 사우나 즐긴 다음에 여기서 들어와서 쉴 수 있게끔 하려고 여기 바닥은 타일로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군데군데 보면은 그런 요소들이 조금 있어요. 이쪽에서도 수영장 쓰고 해서 샤워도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면은 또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집이 상당히 크다 보니까 이거 뭐 지금 다이닝 숫자만 해도 하나, 둘, 요것도 다이닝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 맞죠? 그리고 주방 보면 놀랄 거예요. 이 주방 사이즈 한번 봐봐요. 주방 사이즈가 거실만 해, 일방. 그쵸? 수납장도 보면은 많죠. 근데 와, 이런 거 이거 우리 와이프가 보면 되게 좋아할 거예요. 한번 봐봐요. 안에. 이게 30년 전에 지어졌던 집인 거예요. 30년 전에 이런 스타일로 했으면 그 당시에는 상당히 트렌드를 따라갔던 집인 것 같아요. 컨디션도 나쁘진 않아요. 30년 된 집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창문, 프레임 있죠. 아, 이런 거예요. 요즘 이런 거 잘 안 쓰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잘 유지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방은 어디 있느냐? 방은 우리가 두 개 층을 더 올라가야 돼요. 다행히 계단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카펫으로 다 이렇게 집을 만들어 뒀고, 요거는 애들이 쓰기에 정말 좋은 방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장난감 같은 것도 세팅해서 애들이 놀 수 있고, 그 다음에 잠은 여기서 자는 거지. 요게 다락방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에어컨이 보면은 이런 식으로 ducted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방과 모든 공간에서 에어컨이 들어갈 수가 있게끔, 찬 공기가. 그러면 집이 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전기세가 많이 나오잖아요. 집에 solar도 설치되어 있어요. 태양열. 안방도 보면은 되게 분위기가 있어요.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좋은 점은 여기도 실링 자체가 되게 높다는 거예요, 천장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12월 달이 되게 더운 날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집 안이 덥다라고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뒷마당에 나와가지고 이제 뒤에 뭐 우리 애들이 뛰어놀고 이런 거 다 볼 수 있고, 여기서 차 한잔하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리고 딱 나왔는데 그냥 막 나무가 이렇게 막 싹 돼 있으니까 자연환경 속에 있는 듯한 느낌.
수영장은 상태가
아, 미안해요. 수영장은 관리가 안 되네. 수영장 있는 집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bathtub만 있잖아요. 샤워는 어디 있냐? 이 뒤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공간까지도 놓치지 않고 이렇게 잘 쓴 거예요. 조금 좁은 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샤워하고 나눠서 쓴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좋아요. 모든 게 그냥 크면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집에서 여기서 산다면은 누구한테 과연 이 방을 줄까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자고 일어나서 싹 나오면 여기가 보인단 말이에요. 게스트한테 주면 되겠다. 맞죠, 친구들? 그러니까 모든 구역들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밑에 주방 따로, 그 다음에 다이닝이 한 곳에 몰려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가족들이 와서 여기서 밤에 난로 떼면서 TV 볼 수 있는 공간. 그렇죠?
하시는 분인지 아세요?
근데 그 주인은 왔었는데 어쨌거나 중국 사람이고 건설업자예요. 뭐 확실하진 않지만 이 집을 어쩌면은 넉다운 시키고 새로 지으려고 할 수도 있어요. 아니, 이 큰 집을 왜 넉다운을 시키려고 하지? 맞죠? 이해가 안 가죠? 아니면 안에 내부적인 부분들을 싹 renovation을 해서 더 비싼 가격에 팔려고 할 수도 있어요. 하우스에는 보통 rain water tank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비가 오죠. 오늘처럼 비가 오면 이 빗물을 받아서, 왜냐면 물 주는 것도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rain water tank가 있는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가려놨거든요. 보여줄게요. 물 보이죠? 이게 rain water tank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잔디에다 물 줄 때, 그리고 변기 있죠, 변기.
이 물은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변기 물 내릴 때, 그럴 때 쓰면 되잖아. 그래서 이게 물이 보는 것처럼 일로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타고 내려오고 저쪽으로도 타고 내려오고 거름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 물이 바닥에 다시 꺼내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펌프가 필요해. Water pump. 그래서 water pump를 통해서 저기 탭을 연결시키면은 여기다 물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원래 하우스마다 있는 거예요?
하우스마다 rain water tank가 있긴 있어요. 요즘은 이제 바깥에 있죠. 바깥에다가 이렇게 큰 덩어리 같은 거 있어요. 회색으로. 그거 해가지고 이제 쓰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을 다 숨겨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집을 통해서 제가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